여러분 안녕하세요. 퍼피엔젤 민디입니다. 오늘은 퍼피엔젤 베베엔젤스 베어 패딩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바로 이 제품들인데요. 이 제품들은 역시 이번 시즌에 신상으로 나온 최고 귀요미 패딩들인데요. 컬러는 총 다섯 가지예요. 아이보리, 핑크, 그리고 민트, 레드, 블랙이 있습니다. 어, 콩이한테 한번 오늘 입혀볼게요. 콩이는 등 길이가 조금 긴 M 사이즈인데 에스엠 사이즈를 한번 입혀볼게요. 이렇게 콩이한테 핑크색 컬러를 입혀봤는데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핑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인데 이렇게 모자까지 씌워줄 수 있고 모자는 똑딱이로 고정을 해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. 그 다음으로 최애 컬러는 바로 블랙 컬러인데요. 이 블랙은 이렇게 모자까지 딱 씌워주고 나면 미키마우스 같아서 핑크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컬러입니다. 이렇게 모자까지 씌워주면은 뒷모습이 너무 곰돌이 같고 귀엽지 않나요? 귀가 이렇게 쫑긋 서는 스타일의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모자를 스냅으로 고정할 수 있고 지퍼랑 안감이랑 컬러 배색이 들어가서 포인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제품 두께는 에어 투 정도로 통통한 수준이고요. 털 뿜뿜한 댕댕이들은 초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고 뭐 치와와나 털이 짧은 댕댕이들은 오버롤이랑 같이 코디를 해줘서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퍼피엔젤은 언제나 eco-friendly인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충전재에는 전혀 동물 털이나 거위털 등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쓰리엑스 라지까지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, 자이언트 베이비들도 슬퍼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귀여운 베어 패딩입니다. 팔 옆면에 퍼피엔젤 원형 로고 포인트도 들어가 있어서 팔도 심심하지 않, 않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이게 오버롤 패딩이 아니니까 추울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 소개해드릴 제품을 살짝 스포해볼게요. 이 제품은 팜파미가 달려있는 오버롤 패딩 제품인데 아주 깜찍하죠? 이 제품은 다음 주에 소개해드릴게요.